운명적인 만남.
운명적인 만남, 남녀.
네, 운명적인 궁합.
어, 음.
<laughs> 이런 분들의 특징 있어요?
아,
어떻게 생각하세요?
참. 처음에는 환장한다, 다 좋아가지고. 아니다 싶어도 뭐 그 맞다 생각한다. <laughs> 어? 놈들이 볼 때 다 아닌데 맞다. 저그들이 생각할 때는. 근데 이제 시간이 또 한 달, 두 달 지나면 이제 살살 깨겠지. 아닌 거 막 보이고. 운명적인 것도 있지만 맞춰가야 되는 게 난 더 크다고 생각해.
아, 맞춰가야 되는 게 훨씬 크다.
음, 음. 넘하고 넘이 만났잖아. 아예 다른 사람들이잖아. 남하고 남이 만났는데 서로 이제 성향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. 근데 맞춰서 여기서도 맞춰주고 저기서도 맞춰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근데 그래도 안 되는 것들이 있다. 아예 안 맞는 것들. 그리고 만나지 말아야 될 것들. 특히 내 같은 경우들 있다. 그런 거는 진짜로 헤어져야 되고, 절대로 안 되는 거고, 그게 아닌 이상 서로 조금씩 맞춰가면, 궁합도 사실은 조금 바뀐다고 생각하거든.
아, 헤어져야 된다.
<clears throat> 사주에 나와 있는 궁합도 중요해. 거기서 나와 있는 거 뭐, 속궁합이든 다 나온다 해가 사실은 나오는데, 그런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, 그런 것도 다 바꿀 수 있다. 노력으로. 난 그렇게 생각한다.
일단 궁합도 중요하고 사주팔자에 있는 궁합도 중요하지만 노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.
당연하지. 노력해야지. 서로 맞춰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가.
운명적인 만남은 사쿠라다.
아, 개구라다.
어떻게 한번 하려고 초반 러쉬 잘한다.
개구라다. 아이고, 처음에는 이따 애가 다 예쁘고 다 잘생기고 막. 다 그냥 처음엔 다 운명이다 막.
<laughs> 다 운명이야.
다 운명이다.